2024년 한국 여배우들의 인스타그램 팔로워 순위를 함께 살펴봅시다. 이들은 연예계에서 눈부신 성과를 이루며 스크린뿐만 아니라 소셜미디어에서도 수백만 팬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과연 누가 이 경쟁에서 선두를 차지할까요? 최신 순위가 가져올 놀라운 변화를 발견해보세요. 2024분의 4년 한국 여배우들 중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가 가장 많은 네 번째 위치에는 팔로워 1530만 명을 보유한 이성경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1990년생인 이성경은 뛰어난 연기력과 함께 패션 아이콘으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그녀의 경력은 2008년 SBS 슈퍼모델 선발대회에서 렉스상을 수상하면서 모델로서 화려하게 시작되었습니다. 2014년 그녀는 SBS 드라마 괜찮아 사랑이야를 통해 공식적으로 배우로 데뷔하며 모델 생활을 마감했습니다. 드라마에서 오소녀 역을 맡은 이성경은 그 역할로 대중의 주목을 받으며 당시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오르는 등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후 그녀는 2022년 tvN 드라마 스타파이어에서 한별호 역을 맡아 연기력을 입증했으며 2023년에는 디즈니 드라마 사랑이라 말해요에서 심우주 역을 맡아 또 다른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2023년 SBS 낭만닥터 김사부 3에서는 차음재 역을 맡아 계속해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성경은 단순한 배우를 넘어 수많은 젊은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입니다. 그녀의 소셜미디어는 그녀에 대한 대중의 애정을 증명하는 장소이며 그녀는 경력을 통해 계속해서 자신을 새롭게 하며 새로운 목표를 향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성경은 그녀의 역할뿐만 아니라 독특한 패션 스타일과 빛나는 외모로도 인상 깊은 흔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3. 쟁호이연은 한국 연예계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현상으로 2024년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가 가장 많은 한국 여성 중 세 번째로 많은 1 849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1994년 서울 정남구 면목동에서 태어난 그녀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명성을 쌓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쟁은 패션과 예술에 대한 열정을 추구해왔습니다. 혜원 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어서 동덕여자대학교에서 모델학 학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녀의 모델 경력은 2010년에 시작되어 지금까지 10년 이상 지속되었으며 그녀는 국제 패션 무대에서도 잘 알려진 인물이 되었습니다. 2021년 9월 17일 그녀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 게임을 통해 배우로서 화려하게 데뷔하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이 역할은 그녀가 단순한 모델에서 뛰어난 연기력을 가진 배우로 변모할 수 있음을 증명했으며 그녀의 연기 경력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쟁 호이연은 뉴욕의 더 소사이어티 매니지먼트, 런던과 밀란, 파리의 에일리트, 그리고 마이애미와 로스앤젤레스의 노매드 매니지먼트 등 세계적인 에이전시를 통해 글로벌 무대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세렴 엔터테인먼트, 미국에서는 크리에이티브 아티스트 에이전시가 그녀를 관리하면서 그녀의 국제적인 위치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경력뿐만 아니라 쟁은 부모님과 두 명의 자매를 포함한 가족과의 유대를 중시하는 사람입니다. 그녀는 일상생활에서 가족, 친구들과 보내는 시간의 모습을 인스타그램에 자주 공유하며 그녀의 진정성과 친근감이 팬들 사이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쟁 호이연은 연예업계의 유명 인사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수백만 젊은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아이콘입니다. 그녀는 경력을 통해 지속적으로 한계를 넘어서며 독창성을 발휘하여 자신만의 특별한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감, 독립성, 창의성의 상징으로서 계속해서 새로운 성취와 도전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2. 바이 수지, 본명 바이 수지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부인할 수 없는 스타입니다. 1994년생인 그녀는 인스타그램에서 2.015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녀는 재능 있는 배우이자 빛나는 성공을 거둔 가수입니다. 수지의 경력은 2010년 7월 1일 JYP 엔터테인먼트가 데뷔시킨 여성 그룹 미스 A의 멤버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녀의 순수하고 생기발랄한 매력은 곧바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그녀의 솔로 경력을 위한 길을 열었습니다. 수지의 연기력은 많은 작품을 통해 입증되었으나 특히 2022년 쿠팡플레이에서 방영된 안나에서의 역할은 그녀의 연기 범위가 매우 넓다는 것을 보여주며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지운 감독은 수지에 대해 길들여지지 않은 어린 말과 같아 앞으로 보여줄 것이 많고 훌륭한 말이 될 잠재력을 가졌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느낌은 디렉터즈 컷상과 블루 드래곤 시리즈의 심사위원들로부터의 수상과 칭찬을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예술 경력 외에도 수지는 가족과의 밀접하고 따뜻한 관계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부모님, 누나, 그리고 동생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의 모습을 자주 인스타그램에 공유하며 사회적 이슈와 자선 활동에 대한 관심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음악에서 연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수지는 단순한 문화 아이콘이 아닌 한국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전문성과 재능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자신을 새롭게 하고 자신의 위치를 확립해 나가며 자신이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지의 경력의 각 단계는 단지 예술적인 진보뿐만 아니라 전 세계 수백만 젊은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2024분의 1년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많은 팔로워를 보유한 사람은 바로 가수 겸 배우 아이유로 무려 280만 명의 팔로워를 자랑합니다. 아이유, 본명 이지은, 은 1993년생으로 15살의 어린 나이에 가수로 데뷔했습니다. 2010년 아이유는 그녀의 달콤한 목소리와 뛰어난 작사, 작곡 능력 덕분에 국민 여동생으로 불리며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그녀의 경력은 음악뿐만 아니라 영화와 텔레비전 분야로도 확장되었습니다. 아이유는 단순히 아이돌이 아닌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했습니다. 2019년에는 그녀의 연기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있었습니다. 4월 11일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된 페르소나라는 독립실험 영화에 출연하며 그녀의 활동 범위를 음악에서 영화로 넓혔습니다. 또한 2019년 7월 아이유는 TVN 드라마 호텔 델루나에서 특이하고 악랄한 호텔 주인 장만월 역을 맡아 새로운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이 새로운 역할은 그녀의 연기 능력을 높이 평가받게 하며 드라마는 첫 방송부터 마지막 회까지 높은 시청률과 음악 차트 상위권 진입, 그리고 대중과 언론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아이유는 프로젝트마다 자신을 새롭게 발전시키며 끊임없이 자신의 위치를 확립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스타가 아니라 수백만 팬들에게 창조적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다양하고 풍부한 경력을 통해 아이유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인물 중 하나로 계속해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많은 팔로워를 자랑하는 한국 여배우들의 순위 변화를 지켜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이들 각각의 여배우가 어떻게 그들의 매력과 재능으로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확인해보세요. 여러분의 가장 좋아하는 여배우는 몇 위에 올랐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하고 이 놀라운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그들의 차기 작품과 행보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